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고기를 먹는 것도 다이어트에 방해가 된다고 생각하시고 고기 안 드시는 분들 있죠? 그거 잘못 알고 계시는 겁니다. 거꾸로 고기를 드시는 거는 다이어트에 오히려 도움이 됩니다. 이유가 세 가지입니다. 우선은 우리가 음식물 섭취하고 난 뒤에 생긴 칼로리의 60, 70%는 기초대사를 하면서 소비가 돼요. 그 기초대사가 뭐냐? 우리 몸이 생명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에너지 소비가 기초대사입니다. 그런데 이 기초대사, 60, 70%를 차지하는 기초대사 중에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근육이 소비를 합니다. 무려 40%나 근육에서 소비가 돼요. 근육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만한 칼로리를 쓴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이 가장 중요한 이유입니다. 다시 말하면 단백질 섭취를 많이 해서 근육이 많은 사람은 똑같은 양의 음식을 드시더라도 살이 잘 안 찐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두 번째 이유는 황제 다이어트라는 말 들어보셨죠? 혹시 해보신 분도 있는지 모르겠지만 황제 다이어트는 탄수화물을 아주 적게 섭취하고 반대로 단백질 섭취를 많이 하는 거. 황제처럼 이제 고기를 많이 먹으면은 돈이 많이 드니까 그래서 황제 다이어트라고 하는데, 자, 이렇게 하면은 어떤 효과가 있느냐? 우리가 이제 먹는 탄수화물에서 에너지원이 되는 포도당을 이제 우리가 만들어내는데, 이걸 이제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면은 우리 몸은 스스로 뭐냐면은 축적돼 있는 에너지, 이 체지방을 분해해서 에너지를 만들어내요. 우리가 비만, 뚱뚱해지는 거는 체지방이 많으니까 뚱뚱해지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걸 뭐 분해해서 에너지원으로 쓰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저탄고단, 탄수화물 적게 먹고 단백질 많이 섭취하시는 다이어트 방법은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마지막 이유는 간단한 원리입니다. 여러분, 고기 드시면은 쉽게 포만감 오는 걸 느끼지 않으십니까? 예. 그건 왜 그러냐? 고기는 위에서 소화 흡수가 안 돼요. 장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위에서 소화되지 않은 상태에서 머물러 있기 때문에 먹고 나면은 포만감이 와요. 그래서 여러분, 고깃집 같은 데 가면은 선육 후면 이렇게 써놓은 데가 있어요. 고기를 먼저 드시고 나중에 면을 드시라. 다시 말하면 단백질부터 먼저 섭취하시고, 나중에 탄수화물 섭취하라. 그러면은 고기 드시고 나면 포만감 때문에 면이나 밥, 탄수화물 섭취는 많이 못해요. 저절로 다이어트 하시는데 도움이 됩니다. 이 세 가지가 바로 고기를 드시면 다이어트에 도움되는 이유입니다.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